자, 제십 경기 홍 청범이 금년 나이 여섯 살. 자, 주특기 밀치기를 하고 있고요. 뿔 모양은 비녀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청청범이. 자, 이에 대응하는 소 청 김해사랑, 금년 나이 아홉 살. 자, 급하게 돌아옵니다. 김해사랑. 자, 주특기 밀치기. 자, 뿔 모양은 노고리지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홍청범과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이 급하게 돌아왔습니다. 자, 옆으로 돌고 있는 김해사랑. 자, 붙었습니다. 자, 제십 경기 붙었습니다. 자, 뿔을 좌우로 흔들어보는 청범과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과 청범. 자, 머리를 맞대었습니다. 자, 밀치기입니다. 둘 다 주특기는 밀치기라고 했습니다. 밀치기, 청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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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치기, 밀치기 하는 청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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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범. 자, 밀치기. 가뿐가뿐하게 돌아서는 김해사랑, 가뿐하게 돌아서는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 몸놀림이 가볍습니다. 방향을 트는 김해사랑. 자, 다시 역방향으로 트는 김해사랑. 자, 계속 밀치기 하는 청범, 청범. 청범이 계속 물어봅니다. 경기장을 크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해사랑 너는 매번 밀리라 이마.
자, 미, 밀치기를 하고 있던 김해사랑과 청범. 자, 김해사랑이 몸이 가볍습니다. 밀치기, 청범, 청범, 김해사랑, 청범.
팔 머리가 뭐
자, 말 그대로 청범, 청범 뛰다닙니다. 청범. 이름 그대로 청범, 청범. 자, 경기 초반. 자, 초반 밀치기로 계속 돌아봤던 청범과 김해사랑.
다리 일어나는 아이.
자, 뿔거리 한 상태에서 서로 힘주기 하고 있습니다. 자, 힘주기 하고 있는 김해사랑과 청범.
요, 요 지방지 여기
자, 숨쉬기 하고 있습니다. 숨쉬기. 쉬기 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급하진 않습니다. 두 소가.
가격이 없잖아.
자, 뿔거리 이렇다 할 기술이 없습니다.
뭐요, 나 이게 잘라 떼이 값입니다.
자,
됐다.
자, 뿔거리 김해사랑과 청범. 자, 밀치기 청범, 청범 밀치기, 밀치기, 청범 밀치기. 자, 김해사랑이 가볍게 돌고 있습니다. 김해사랑이 가볍게 돌고 있어요. 자, 밀치기 힘을 분산시키면서 방향을 틀었던 김해사랑. 자, 여기 아카데미 당구장. 어, 밀치기 청범.
나온다, 빠져나온다. 또 돌려, 돌려.
자, 청범 밀치기 울창까지 밀어봅니다. 청범, 청범 울창까지 밀어봅니다. 울창까지. 자, 김해사랑 벗어나와야 됩니다. 저기서 벗어나와야 돼요. 울창에서 벗어나와야 됩니다. 김해사랑. 자, 옆으로 트는 김해사랑. 김해사랑 벗어나와야 됩니다. 울창에서 벗어나와야 돼요. 자, 밀치기 하는 청범. 자, 밀고 나오는 김해사랑, 밀고 나오는 김해사랑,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 벗어났습니다. 울창에서. 자, 울창에서 벗어났습니다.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이 살금살금 밀치고 나왔습니다.
나이가 아홉 살 한참 싸울 지금.
한참 전성기입니다. 원래 나이 아홉 살 같으면.
체중도 적대요.
자, 김해사랑이 몸놀림이 가벼워요. 예, 청범이 머리를 밀어서 계속 밀고 있는 청범. 자, 밀어봅니다. 청범. 자, 여의치가 않습니다. 청범. 자, 김해사랑 밀립니다.
계속
김해사랑 방향을 틀어야 됩니다. 울창에서 나와야 돼요.
에이씨, 막 잘못했어.
자, 김해사랑 방향을 틀어야 됩니다. 벗어나야 됩니다.
남쪽을 돌리라.
자, 김해사랑 옆으로 돌았습니다. 자, 청범이 계속 밀어봅니다. 계속 밀어봐요, 청범이.
둘이 다 삼 라운드.
자, 힘겨루기 하고 있어. 뿔거리에서 미는 청범. 자, 방향이, 자, 계속 미는 청범, 밀어봅니다, 청범.
위에 맞는 막 뒤로 해야.
자, 계속 밀고 있는 청범.
많이 설치네.
자, 청범이 밀치기 밀어봅니다. 자, 이에 대응하는 김해사랑도 밀어봅니다. 자, 이렇게 밀릴 수는 없다. 김해사랑. 자, 김해사랑 밀어봅니다.
계속 밀린다.
자, 김해사랑도 만만치 않죠. 밀치기 청범, 청범, 청범 밀어가는 청범.
막걸리 한잔 먹고 저세라. 우리 집에 일기 야간 된다.
자, 김해사랑과 청범, 청범.
자, 일 라운드 넘어서 이 라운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경기 양상이 어떻게 될지 이 라운드 접어들었어요. 자, 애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힘이 납니다. 자, 김해사랑 꿀거리 김해사랑. 자, 밀어붙이는 청범. 자, 돌아서는 김해사랑. 자, 청범, 청범. 자, 울창가에 옵니다. 김해사랑 울창 벗어나야 돼요. 김해사랑 울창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김해사랑.
저 못 민다, 팔.
자, 김해사랑 울창에서 나와야 돼요. 자, 울창으로 다가서는 김해사랑. 에헤, 자, 청범이 울창까지 밀었습니다. 자, 돌아서는 김해사랑. 자, 밀치기 청범, 청범,
갈마 응원 좀 해라.
청범, 청범. 자, 김해사랑 돌아 나와야 됩니다.
아, 김해사랑 조금이 남쪽을 돌리라. 남쪽을.
김해사랑 돌아 나와야 돼요. 청 김해사랑이 울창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응원 좀 해라. 어, 서가지고
또, 또 다 나왔군요.
자, 약 벗어났습니다. 자, 뿔치기 김해사랑 뿔거리. 야, 이번에 뿔소리가 빡 걸었습니다. 대가리 띵할 깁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대가리가 해갖고 머리가 띵할 깁니다. 아, 아, 머리님, 머리님.
한방 맞,
아, 청범이 띵할 깁니다. 백발이가.
제가 빠른 이긴 다 부사준다.
야, 이번에 어이샤 청범 어.
저, 씨발, 마방 막 필요하네.
야, 이번에 큰 타격을 입었는 자, 청범 밀치기. 청범 밀치기 밀쳐 밀리는 울창으로 밀리는 김해사랑. 아하, 김해사랑 안 된다. 김해사랑 벗어나와야 됩니다. 야, 박수! 야, 경기장 울창에서 벗어난 김해사랑. 야, 박수 갈채가 뜨겁습니다. 야, 경기장 박수 소리가 엄청납니다. 야, 박수 소리가 엄청나요.
김해사랑 아니야 막걸리 한 병 사줄게.
야, 김해사랑 울창에서 벗어났습니다. 위기를 모면한 김해사랑. 자, 밀치기.
경기 갈치.
아, 김해사랑.
자, 이번 제십 경기 열기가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김해사랑 힘이 있긴 하지.
야, 어느 경기보다 박진감 넘친다. 좋으며 청범. 자, 청범이 처음부터 계속 밀어봅니다.
걔네 사람도 삼에 한번 이겼네, 뭐.
야, 김해사랑.
이겼네, 살아야.
김해사랑
야! 김해사랑 계속 방어 잘 실하고 있는 김해사랑. 자, 이에 공격을 계속 밀치기 하고 있는, 자, 뿔거리 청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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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범! 버티는 청범, 청범! 자, 울창까지 왔습니다, 울창! 자, 밀치기, 밀치기 벗어나는, 자, 김해사랑! 자, 방어는 잘해. 야, 시청자 여러분! 야, 청범, 저승, 청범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야, 제십 경기 홍청범 승리로 끝났습니다. 야, 열기가 뜨겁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